여러분, 나를 한번 돌아봅시다. 내가 혹시 자기 합리화하고 있는 나의 신앙적인 위선적인 부분은 뭐가 있습니까? 겉으로는 신앙이 있죠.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긴 하지만은 진심으로 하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리지만 아무런 감흥이 없습니다. 헌금을 하는 게 아깝고 봉사를 하는 시간이 아깝습니다. 또 예수님은 고르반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고르반은 하나님께 드린 제물이라는 맹세였습니다. 그런데 이를 악용해서 하나님께 고르반이라고 드렸으니 내 부모에게는 드릴 게 아까워서 안 드려도 된다라고 하는 게 더 큰 죄라고 예수님은 지금 지적하시는 거예요. 결국 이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식대로 해석하고 유리한 방식으로 만드는 자기 합리화라는 죄라는 거예요. 혹시 나도 내 신앙을 상황에 맞게 변명하고 바꾸고 싶은 그런 유혹에 빠진 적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계명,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 수 없습니다. 그렇죠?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기 합리화가 자꾸만 선을 넘어가는 거예요. 무슨 선이에요? 아, 이 정도로 충분해. 그러면서 내가 짓고 있는 죄에 대해서 자꾸만 타당성을 부여합니다. 우리 지금 같은 세상을 살면서 신앙을 곧이곧대로 지키는 게 참 촌스럽고요, 고리타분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을 내 기준에 따라 자기 합리화하면은요, 일시적으로는 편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무기력한 상황이 발생돼요. 그의 말과 행동 가운데 삶의 기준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사랑이, 성령님의 은혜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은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너희는 입술로만 경배하고 마음으로 나와 멀어졌도다.